2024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 11월 27일 전라남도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에서 전민준 MC의 사회로 개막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박향아 운영위원장의 개회사, 변윤섭 고흥평생교육관장의 환영사, 송형곤 전라남도 의원의 축사, 박선준 전라남도 의원의 축사, 시니어 모델 교실 김대식 강사를 만나봅니다.
2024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먼저 사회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전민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 3, 4시간 저 계속 보셔야 되거든요. 잘하라고, 우리 잘하겠다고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막 선언은 전라남도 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 운영위원회 박향아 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 오늘도 배움 삶은 풍요롭게 2024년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 개막을 선언합니다.
오늘도 배움 삶을 풍요롭게 2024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 개막이 선언됐습니다. 박수가 다시 한번 필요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반가우신 분들이 오셨네요. 전라남도의회에서 일 가장 잘하시는 분들이 오셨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전라남도의회 안전건설 소방위원회 송형곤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보건복지환경위원회 박선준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김대준 교육감님을 대신해서 노성진 행정과 평생교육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학생교육문화회관 김광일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목포도서관 김춘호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광양평생교육관 양재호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장기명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 안경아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전라남도 고흥교육지원청 권영선 교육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 김도진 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고흥평생교육관 우리 위원님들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향아 운영위원장님과 이미애 위원님, 김영순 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제가 마지막 분을 소개를 못 드린 것 같네요. 가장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시냐면 우리 고흥을 사랑하고 전라남도를 사랑하고 그리고 고흥평생교육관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 밖에도 지역 도서관 관장님들과 여러 평생교육 관계자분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일일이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소개 못 드린 분들이 계시면 체크 후에 다시 한번 소개를 올리는 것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라남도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 변윤섭 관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성과 발표 한마당은 우리 교육관에서 1년여 동안 배우고 익힌 작품과 무대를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많은 시간 동안 배우고 익히며 노력한 땀방울의 결과라 봅니다. 그 깊은 배움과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우리 교육관에서 성인문예 교육을 수강하여 전국 성인문예 시화전에 당선된 김혜숙님의 일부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들고 계시는 리플렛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움이 전하는 말. 알고 알을 깨고 세상 밖으로 나오려 했다. 부리가 부서지도록 쪼다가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다. 그대로 곪아 썩고 싶지 않았다. 딱, 딱, 딱. 다시 한번 알을 쪼았다. 누군가 알 밖에서 함께 쪼고 있다. 새로운 세상의 빛이 들어온다. 시를 배우고 영어를 배우고 세상과 연결된 수학을 배우고 이메일을 보내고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에 참석하신 수강생 여러분, 앞서 소개한 김혜숙님의 글처럼 배움을 통해서 다른 세상의 빛을 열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 세상의 빛을 열어가는 곳에 우리 교육관이 조금이나마 수강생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기관으로 함께 하였으면 합니다. 오늘 성과 발표회가 여러분들의 배움이 새로운 세상의 빛이 되는 시작이자 출발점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또한 성과 발표회를 위해 준비해 주신 여러 강사님들과 수강생 여러분들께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내빈 수강생 모든 분들 가정과 직장에서 건강과 행운이 항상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함께하는 미래, 탄탄한 전남 교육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김대중 교육감님의 축하 메시지인데요.
평생학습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신체의 건강 못지않게 마음의 건강도 중요한 시대입니다. 첨단 과학기술의 발달로 급격하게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도 나이에 관계없이 배움을 계속하는 평생학습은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처럼 소중한 평생학습에 대한 사회적 공감을 넓히고 그 의미를 새삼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고흥평생교육관 수강생 여러분이 지난 1년간 이룬 평생학습의 성과물을 함께 나눔으로써 배움의 열기가 더 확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흥평생교육관 평생학습 성과 발표 한마당을 축하드리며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희망의 새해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남도의회 안전건설 소방위원회 송형곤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제가 두 번째 오는데요. 이제 여기서 못하겠네요, 병관장님. 예, 열기가 꽉 찼고 지금 복도에 저 뒤에 서 계시는 분도 너무 많고 이제 파령체육관을 옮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거기도 좁아요. 예. 2024년 우리 전라남도교육청 고흥평생학습관 성과발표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여기 올 때마다 가슴이 뜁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어른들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어른들은 한 분도 없고 엄마 아버지는 한 분도 없고 다 우리 고흥군의 청년들만 다 모여 계십니다. 그렇죠? 예. 여기에 오면 제가 늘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우리 참 어른 65세가 청년회장을 하는 우리 고흥의 현실로 놓고 볼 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청년입니다. 예, 어른들은 한 분도 안 계시고 다 청년인데 이 청년들이 정말로 이렇게 마음껏 배우고 또 마음껏 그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어딜까 생각해 봤는데 평생교육관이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이 평생교육관이 참 자부심이 있습니다. 제가 도의원으로서 이 평생교육관에 올 때마다 이 평생교육관이 유일하게 전라남도교육청 지역 평생교육관으로는 우리 광양 평생교육관 관장님이 여기 와 계시는데 광양시에 하나 있고요. 군 단위에는 유일하게 우리 고흥군에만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계신 우리 존경하는 박선준 의원님 또 우리 저 도의원들이 정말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고 고생해 왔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왜 고흥군에만 군 단위 중에 유일하게 이런 학습관을 두고 국민들에게 혜택을 주느냐 하는 핀잔까지 받아가면서도 저희들은 이걸 반드시 있어야 한다. 오히려 광양시보다는 이렇게 문화적 혜택을 잘 못 받고 있는 군 단위 지역에 더 많이 이런 시설을 확대하고 더 많이 지어야 한다고 주장해왔고 그것이 이렇게 결실을 맺고 있는 겁니다. 잘했죠? 예.
오늘 먼 곳에서 우리 성과 발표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와주셨는데요. 우리 노성진 팀장이 원래 우리 고흥군 교육지원청의 행정과장님으로 계시다가 지금 교육청 팀장님 계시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그리고 우리 창의융합관 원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품앗이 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죠. 먼 곳에서 나주에서 광양에서 여수에서 이렇게 축하해 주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이게 정말로 배움은 끝이 없다라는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지 않은 배움은 내일은 절대 못 배웁니다. 그래서 오늘이 지나면 그 배움은 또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슬로건이 너무 제 가슴에 와 닿았다 이 말씀 드리고요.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우리 수강생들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런 중요한 자리들을 펼쳐주신 우리 변윤섭 관장님에게는 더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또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권영선 우리 고흥의 교육의 수장이시죠. 예, 우리 권영선 교육장님에게도 우리 아이들에게 앞으로 미래를 위해 큰 꿈을 심어달라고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지역을 지키면서 앞으로 살아가야 할 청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늘 항상 같은 곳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같은 생각으로 고흥의 미래를 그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전라남 도의에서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늘 그런 의원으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너무나도 이렇게 내실 있는 행사 이렇게 준비하시고 또 이끌어 오신 우리 변윤섭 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관장님은 1년 중에 오늘이 가장 잘생겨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원래도 잘생기셨는데요. 예. 아마 오늘이 주인공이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그렇게 더 빛이 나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권영선 교육장님을 비롯한 네 귀빈 여러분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앞서 우리 송형곤 의원님께서 도의원들이 열심히 해서 이런 자리가 생겼다 하는데, 제가 작년에 와서 그 미담 사례를 들었었는데 9대 10대 때 활동하실 때 이 평생교육관이 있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셨기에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공간에서 많은 혜택들을 보실 수 있지 않느냐, 이게 정치 영역에서 순기능이니까 않을까 생각하면서 우리 송형곤 의원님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행사들을 많이 다녀봤지만 고흥에서 가장 완성도 높고 내실 있는 행사는 오늘 행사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공간의 영역을 떠나서 너무나도 멋진 준비와 또 이런 오늘 이런 분위기들이 가장 완벽한 행사이기에 앞서 우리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이런 공간이든 아니면 더 큰 공간에서 하든 더욱더 이 행사가 더 크게 여러분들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날을 위해서 우리 정치 영역에서 우리 송형곤 의원님과 저 또한 도의원으로서 여러분들 열심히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남은 갑진년 한 해, 여러분들 인생의 가장 값진 한 해가 되길 빌면서 시간이 머무는 것보다 기회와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4 평생학습 성과발표 한마당, 평생학습을 누리고 배우며 삶을 풍요롭게 이어가시는 고흥 지역민들이 함께 모여서 소통하고 어울리는 화합의 한마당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개막식은 모두 마무리할 텐데요. 바로 공연 이어지니까 잘 이동하지 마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 힘차게 잘 섞어주셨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두 장입니다. 네, 위아래, 위에 장으로. 자, 번호는 189번입니다.
네, 오늘 2024년도 우리 전라남도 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프로그램들 중에 한 15개 정도 우리 성과 발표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시니어 모델 가정을 했는데요. 올해는 아쉽게도 시간 관계상 이번에는 발표를 못하고 작년에는 했습니다만 내년에 또 하기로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 또 우리 평생교육관장님 변윤섭 관장님을 모시고 많은 분들 국민들과 함께 또 많은 내외 귀빈분들을 모시고 아주 성대하게 발표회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엄미남 모델님은 원래 시니어 모델 아주 전문 모델 강사님이면서 또 모델이신데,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니어 모델을 발표를 내년으로 미뤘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이 타타타 가락으로 그 뭐죠?
장구로.
예, 예, 그래서 박수 한번, 예, 훌륭하십니다.
예, 아, 예.
예.
저는 솔직히 오늘 2024년 모델로서 이제 성과 발표를 좀 하고 싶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준비한 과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시간적인 관계 때문에 우리 팀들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 대신에 제가 이제 요번에 나갔던 거는 이제 장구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모로 이제 사람들한테 좋은 것도 보여주고 했으니까 내년에는 꼭 이제 모델이 올라가서 이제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오시고 해서 이제 멋지게 한 프로그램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올해 2024년도 전라남도 교육청 고흥평생교육관의 이 멋진 발표회, 성과 발표회가 성대하게 마쳤는데요.
예.
내년에는 우리 시니어 모델 쪽에도 관심 많이 보여주시고 또 내년에도 열심히 하는 한 해 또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갑진년 잘 보내시고 내년 2025년도에 우리 함께 만나시게요.
네네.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도록. 네. 2024년도. 네. 만나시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